네, 안녕하십니까. 임성훈 강도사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어, 오늘은, 어, 또 우리 요한일서 삼 장을 통해서 본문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어, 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하지 마라라는 말씀을 아십니까? 네, 자주 예전에, 어, 어, 이야기되었던 이야기죠. 사실 이건 성경적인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도 죄는 혐오하지만 죄인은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예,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그 외아들, 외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죄인은 사랑하시지만 죄는 혐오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어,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 라는 이 말이 참 성경적인 말이긴 하지만 참 이 말처럼 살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이 그 죄 짓는 사람들을 보면, 어, 뭐 죄와 죄인을 구분해서 봅니까? 그렇지 않죠. 특별히 그 혐오 범죄, 패륜 범죄, 어, 이런 사람들을 보면, 어, 정말, 어, 힘든 것 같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라, 이 말은 아, 정말 너무나 멀리 있는 그런 말씀 같은, 어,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패륜 범죄나 혐오 범죄를 보면 정말 저 사람은 정말 도무지 용서할 수 없는 죄인이야 라는 이런 마음이 막 이렇게 올라와요. 저 사람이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 있어? 막 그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마음들이 막 올라옵니다. 어, 제가 정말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잘 아는 그 반지의 제왕을 썼던 제이알알 톨킨.
그 사람의 친구이자 어, 제이알알 톨킨의 권위로 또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기독교계에 정말 기라성 같은 책들을 많이 어, 저술한 유명한 씨에스 루이스, 그 나니아 연대기라는 그 우리 어, 아이들용 그런 판타지, 애니, 판타지도 있습니다. 어, 정말 그 씨에스 루이스 너무 좋아하는데 이분, 이분이 아, 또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는 죄는 혐오하고 죄인은 사랑하는 식으로 죄인과 죄를 이 칼로 무자르듯 딱 정확히 자를 수 있나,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오랫동안 어, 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죄는 미워하고 죄인을 사랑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이 죄를 지을 경우 우리가 그 죄는 미워하고 어, 그 죄인도 미워하지만, 그 죄도 미워하고 그 죄인도 미워하지만 그것이 자기 자신인 경우에는 어, 그 죄는 미워해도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그 내로남불이란 말이 거기서 나온 것 같아요. 어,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그 말이 거기서 그런 데서 어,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어도, 아, 내가 죄에 대해서 혐오합니다. 아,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내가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야? 교회 다니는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러고서는 또 자기 자신을 사랑하니까 자기 자신에게 맛있는 것도 주고 좋은 옷도 입혀주고 아침에 일어나면 뭐 샤워도 하고 깨끗이 면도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 화장도 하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사랑의 그 빛 가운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의 생명을 나누는 이 교제를 할 때 이 죄는 미워하고 이 죄인을 사랑하는 이 원리를 우리가 늘 생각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우리가 성도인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를 또 한번 우리가 생각, 깊이 생각해 보는, 보기도 해야 됩니다. 아, 사실은 이제 성도의 이 죄의 문제는 어떻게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고요. 또 굉장히 많은 어, 고민과 어, 또 고뇌가 어, 담긴 또 문제이기도 하고, 또 우리는 신자로서 또 성도로서 죄에 대한 이 성경적인 어, 시각을 또 바르게 세워야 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으로 본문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 요한은 본문 바로 이 앞절인 그 삼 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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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문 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다. 그리고 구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 범죄하지 못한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읽어본 김에 육 절도 그 안에 있는 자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어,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아멘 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참포도나무 비유죠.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붙어 있을 때 우리가 어, 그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어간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육 절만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는 동안에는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던 동안에 죄를 짓지 않는다는 조건 없이 중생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는다고도 이야기를 하죠. 구 절 다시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죄를 지을 수도 없다, 범죄할 수 없다라고 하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중생한 자, 즉 거듭난 자를 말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를 가리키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거듭난 사람입니다. 거듭나지 않았으면 영적으로 시체이기 때문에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는 거죠. 거듭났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겁니다. 영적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거듭난 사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정말 죄를 짓지 않습니까? 네, 한 분도 자유할, 여기 이 대답에 자유할 분이 없죠. 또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다면 우리는 중생하지 못한 자입니까? 또 이것도 좀 그렇죠. 중생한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는 말씀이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네, 이런 질문들을 우리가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어, 사도, 사도 요한이 말하는 요한일서 일 장 팔 절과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스스로 속인다고 그러네요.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 진리가 우리 속에 아예 없대요. 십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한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범죄를 안 했다고 하면, 범죄하지 않는다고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거짓말한 자로 만들어 버린대요. 그럼 이게 좀 앞에 말씀과 모순되네요. 부딪히네요. 그러니까 삼 장 육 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는 사람은 범죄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삼 장 구 절은 중생한 사람은 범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범죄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근데 일 장 팔 절과 십 절은 신, 어, 성도가 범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거짓말이라고 하고 또 하나님을 또 거짓말쟁이로 만들어버립니다. 사도 요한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실수를 한 것일까요? 여러 가지 또 해석들 있고 설명이 있지만 시간이 없어서 짧게 우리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어, 기본적인 원리가 이제 글의 흐름을 잘 살펴서 해석하는 거죠. 네, 글의, 흐, 글의 흐름을 문맥이라고 합니다. 보통 맥락, 문맥, 문맥이라고 하죠. 보통 문맥을 유심히 살펴서 특정 구절들의 의미를 정확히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데, 특별히 이제 육 절에, 삼 장 육 절에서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 못하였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 구절에서 그에게 초점을 맞춰 있습니다. 그, 그 안에 거하는 자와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 못하였느니라는 말씀이 바로 이것을 보여주는데, 그가 누굽니까? 맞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삼 절의 주입니다. 그는 이 절에서, 어, 이 절에서는 앞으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춰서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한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육 절의 말씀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아는 자입니다. 보고 아는 자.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한 자죠. 체험한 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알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않는다라고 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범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없애시려고 이 땅에 incarnation, 그러니까 성육신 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 때문에 우리의, 우리를 대신 죄의 값으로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죄는 저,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전혀 없지만 우리 때문에 죄로 여김을 받은 거죠. 죄로 여김을 받으셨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점을 이렇게 밝힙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죄인을 알지 못하신, 아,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 때문에 일어난 죄의 불길에 뛰어들어 우리 대신 죽으셔서 죄의 불길을 끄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대신 죄로 여기심을 받으시고 죄의 불길을 끄셔서 우리가 죄의 불길에 휩쓸리지 않게 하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죄가 되셔서 우리의 죄를 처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된 겁니다. 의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완벽한 의를 선물로 받은 겁니다.
우리가 한번 상상합시다. 큰 초원에 저쪽에서 불이 막 이렇게 접근하고 있어요. 저쪽에서 강풍을 타고 돌진하는 이 불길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은, 네, 뭐 더 좋은 빠른 차나 뭐 다른 걸 타고 넘어갈 수 있는데 다른 방법이 없다. 그러면 한 가지 방법이 있죠. 맞습니다. 맞불을 놓는 겁니다. 맞불을. 맞불을 놔서 더 이상 못하게 하는 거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믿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의를 주셨습니다. 의를. 우리가 우리 대신 죄의 불길에, 어, 우리 대신 우리가, 아, 우리가 우리, 우리 대신 죄의 불길에 뛰어들어 그것이 우리에게 들이닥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어, 그 불길을 피할 수 있도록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면 그 불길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맞불처럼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새로운 창조물이 되었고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창조하신 새로운 창조물이라는 그 관점에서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처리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셔서 우리가 새로운 창조물이 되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속 거주하면 죄를 짓지 않게 된다는 것이 본문의 의미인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고 있으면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뭘까요? 맞습니다. 생각하신 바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였다가 일시적으로 우리가 거주지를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사탄이 주장하는 세상에 휩쓸렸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시적으로 죄를 지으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바라보며 죄 회개하며 죄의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이 일 장 구 절에서 그 유명한 말씀이죠. 제시한 용서의 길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미쁘시고 성실하시다는 뜻이에요. 그 뜻을 이루시는 미쁘시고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없앨 뿐 아니라 마귀의 일까지 멸하셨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자입니다. 마귀는 본래부터 범죄한, 어, 범죄한 존재로 죄의 원흉이죠. 원흉, 원흉. 마귀는 인간 속에 있는 부패한 죄성, 뭐 육체 이런, 이런 죄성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을 이용해 죄를 짓게 합니다. 마귀에게 속한 자는 죄의 원흉에게 속아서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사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주하고 있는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죄와 세상과 사탄, 이렇게 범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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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총사 같은 이, 에게 노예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해방이 되었습니다. 해방되었네, 해방되었, 그런 거 있죠? 해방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더 이상 죄가 자신의 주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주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에게 순종만 하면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조금 어려우셨나요? 어, 좀 더 고민해 보시고요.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이 준비하면서 예전에 읽었던 천로역정이 생각납니다. 아, 천로역정 참 좋은 귀한 책입니다. 우리나라에 그 쪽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천로역정이 먼저 들어온 거 아세요? 그래서 그 과거에 있는 그 천로역정, 그 나눠줬던 보부상 통해서 돌았던 그 천로역정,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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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요. 그 복음서보다 성경보다 먼저 돌았는데, 혹시 그거를 뭐 예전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발견, 가지고 있는 그 발견하면요, 엄청난 가치가 <laughs> 있습니다. 그냥 버리지 마세요. 네. 천로역정의 그 장면이 나오잖아요. 소망의 언덕을 크리스찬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주인공 앞에 쇠사슬에 묶여있는 사자 두 마리가 어흥어흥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나가려고 하면 어흥거리니까 머뭇거리는 거예요. 너무 무섭고 이렇게 소리를 크게 지르니까. 아, 그런데 그 옆에 치-, 어, 친구인 소망이가, 아, 그냥 올라가도 된다고. 저 사자는 이미 우리의 주인 예수님께 패해서 이미 그냥 다, 어, 전투력을 상실했고 이미 그냥 그 쇠-, 쇠사슬에 묶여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 지나갈 때 어흥해도 와서 물지는 못한다고. 지나가라고. 그래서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바라보면서 생각한 건 뭐냐면, 만약에 쇠사슬에 묶여있어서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못하지만 이 그, 그 순례자의 길을 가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가지 않고 그 스-, 사자 앞으로 가면 어떻게 될-, 될까요? 어흥 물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순례자에게 사-, 어, 십자가의 길로 쭉 가야 되는데 살짝 벗어나고 벗-, 벗어나고 벗어나고 벗어나고. 근데 그럴 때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가 주님께 회개만 하면 우리가 용서를 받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우리 죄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시, 우리 자신의 주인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만 순종하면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죄가 용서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금 거하십니까? 아니면 잠깐 벗어났습니까? 오른쪽 왼쪽 좌로나 우로나 우로나 좌로나 지금 가고 있습니까? 직진만 세 시간째. 네, 예전에 그 초보 운전할 때 그 좌회전 우회전 못해서 직진만 세 시간째. 저는 그분이 신앙적으로는 참 훌륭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다는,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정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과녁, 화살의 그 과녁대로 쭉 가는 겁니다. 혹시라도 벗어났다면 예수님께 기도하고 회개하십시오. 그러면 다시금 우리를 그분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혹시 벗어났다면 다시금 하나님 예수님께로 돌아오길 바라고요. 또 우리가 주 안에서 아름다운 이 선한 의의 열매들, 또 선한 이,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런 생명의 열매들을 많이 맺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벗어나더라도 사랑의 하나님이 직진하게 하시는, 직진만 세 시간째 하시게 하시는, 평생 직진하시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옆에 계심을 믿고 그분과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가운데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직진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해주옵소서.